자, 증명. 명제의 증명 부분에서는 증명하는 방법 배우는 거야. 증명하는 방법. 증명하는 방법 두 가지를 배워. 두 가지. 알겠지? 근데 그 앞에 막 그거 있잖아. 너희들 뭐 정의랑 뭐야? 정리랑 증명. 증명을 두 번째 썼으려나? 문맥상 이렇게 있을 것 같긴 한데. 맞지? 증명이 두 번째 있지. 어, 하긴 사람이라면 보통 증명을 두 번째다 넣을 거야. 얘들아, 정의가 뭔지 알지? 수학에서 그냥 편하게 얘기하면 정의는 그냥 뜻 얘기하는 거야. 뜻. 어, 약속 얘기하는 거라고. 수학 안에서 약속 또는 뜻. 정의는 증명할 수 있어? 정의를 증명할 수 있어? 예를 들어서 얘들아, 예를 들어서 잘 봐. 이등변 삼각형? 이런 거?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지. 그럼 내가 물어볼게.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왜 이등변 삼각형이야? 이렇게 물어보면 증명할 수 있냐고. 없는 거라고. 정의는 약속이야. 우리가 두 변의 길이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하자! 하고 약속한 거라고. 증명 없이. 알겠어? 정리는 증명을 통해서 얻어낸 애들인데 얘는 증명을 통해, 통해서 얻어낸 사실이거든? 근데 얘를 따로 증명 안 해도 돼. 얘는 따로 증명 안 해도 돼. 이를테면은 뭐 뭐라고 얘기해야 돼? 뭐 이런 거로 예를 들어볼까? 만약에 정삼각형이 있어, 얘들아. 정삼각형. 정삼각형이 있었어. 여기가 뭐 이야? 여기가 일이야? 그때 여기가 그냥 좀 억지 좀 부릴게. 여기가 왜 루트 삼이냐고 증명해봐! 이렇게 한 거야. 그럼 너희들 뭐라 대답하니?
피타고라스.
그래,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가지고 얘제곱에다가 이 x라고 두면 x제곱은 사니까 x제곱 뭐 x제곱은 삼이고 x는 길이니까 양수니까 루트 삼이다 이렇게 하잖아. 거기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증명하는 사람 있어? 이거 풀 때? 그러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라는 말을 하려면은 피타고라스 정리도 증명해야 될 거 아니야. 세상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보면은. 근데 우리가 흔히 수학에서 정리라고 부르는 것들은 증명 없이 그냥 쓰는 거라고. 증명 없이 쓰는 거. 알겠어? 어. 그 다음에 증명은 말 그대로 밝혀내는 거, 사실 밝혀내는 거. 알겠죠? 그때 우리는 이 증명하는 방법 두 가지를 배운다고 했어. 첫 번째는 대우를 이용하는 거고, 두 번째는 귀류법을 배우는 거야. 귀류법. 귀류법은 너희들 책에도 잘 적혀 있을 텐데 명제, 그러니까 전체, 문장 전체 명제나 아니면은 결론 조건 있지. 결론? 결론을 부정해.
부정을 해서 모순을 얻어내는 건데, 말이 웃기지 얘들아. 어떤 명제나 또는 어떤 명제의 결론 조건 있잖아. 결론. 결론을 부정해가지고 모순인 거를 밝혀내는 게 귀류법이야. 예를 들면은 우리 교재에는 뭐 루트 삼 나와 있으니까 루트 이로 해볼까? 루트 이가 무리수. 우리들 교재에는 루트 삼이 적혀있어. 루트 삼이. 얘들아, 루트 이가 무리수인 거 증명을 만약에 한다 치자. 증명을. 오케이? 근데 얘들아, 얘는 지금 가정조건, 결론조건 이럴 게 있어? 루트 이면 뭐 이런 거 아니잖아. 그냥 루트 이가 무리수다라는 그냥 한 문장의 그냥 명제잖아. 그냥 하나의. 얘가 뭐 참인지 거짓인지 이제 밝혀낼 건데, 얘를 귀류법을 가지고 내가 만약에 증명을 하면은 얘를 부정한다고. 그럼 루트 이가 유리수라고 하자. 오케이? 루트 이가 만약에 유리수라고 해. 그러면은 루트 이는 유리수니까 n분의 n 형태로 나타낼 수 있겠지. 분수 형태로. 유리수는 무조건 분수 형태로 나타낼 수 있어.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엠엔은 서로소. 얘들아, 엠엔은 서로소일 때 n분의 n을 보고 뭐라고 얘기하지?
기약분수.
그쵸? 기약분수라고 얘기하는 거야. 유리수는 항상 기약분수 형태로 나타낼 수가 있어. 그쵸? 이때 자, 넘겨. m 루트 이는 n이잖아. 이렇게. 그치? 그럼 얘를 제곱해. 이엠 제곱은 n제곱. 여기까지 맞지? 얘들아, 여기서 아, 서로소인 자연수? 좀 더 엄밀하게 증명하려면은? 그럼 얘들아 생각해봐. 이엠 제곱은 짝수지. 짝수. n제곱도 짝수지. n제곱이 짝수이려면 n이 짝수여야 돼. 왜냐면은 얘가 짝수이려면은 이라는 소인수가 있어야 되거든. 이. 그치? 근데 자연수를 제곱해가지고 수, 그러니까 이가 없다가 제곱해서 이를 얻어내는 방법은 루트 이를 갖는 방법밖에 없어. 근데 n은 자연수여야 되니까 애초에 n 있지? 이거 임으로 누가 n이 짝수여야 돼. 여기까지 동의? 여기까지 괜찮아? 그때 여러분들 n이 짝수면은 내가 n을 이케이라고 할게. 그쵸? 근데 n은 내가 짝수라고 했으니까 k는 자연수라고 해주자. 그럼 얘를 이 식에다가 집어넣어. 그럼 어떻게 되니? 이엠 제곱은 사엔 제곱? 아, 사케이 제곱? 그쵸? 그럼 뭐가 돼? m제곱은 이케이 제곱. 그러면 또 봐봐. m제곱이 이케이 제곱이니까 m제곱도 짝수지. 그럼 여기서 어떤 결론이 나와? n이 뭐야? 짝수가 나오지. 그럼 여기서 어떤 일이 벌어졌어? n도 짝수고 m도 짝수야. 내가 그래서 처음에 서로소라고 가정한 여기에 모순이 생겼지.
얘를 뭐 별이라고 하면은 별의 모순. 따라서 이게 따라서인 거 알아? 그러므로란 뜻인 거 알아? 삼각형 세 개 찍어. 그러므로 뭐야? 얘가 모순이므로 루트 이 있지. 루트 이는 유리수가 아니다 라고 결론 내도 되고, 아니면은 루트 이는 무리수다 라고 써주면 돼. 알겠죠? 그리고 증명이 끝나면은 가장 끝에다가 네모칸을 치고 색칠을 해주면 돼. 알겠니? 원래 얘는 이건 허세야 얘들아. <laughs> 원래 그 대학교 수학 전공책을 보면은 항상 증명이 끝나면 끝났다는 표시가 있어. 증명이 끝났다는 뜻이야 이게. 증명이 끝났다. 아, 너희들 그거 봤어? 그 최근에 수학 영화 나왔다며. 쌤은 영화를 안 봐가지고. 그 뭐지? 그
이상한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랑 비슷한 거 <laughs> 맞지? 그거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어? 이상한 나라의 수학자 뭐 이런 거였어. 이상한 나라의 수학자 맞나? 이상한 나라가 우리나라야 그럼? 아무튼 거기서 거기서도 나오잖아 이거. 이런 비슷한 거? 뭐라 하지? 수학에서 증명 끝냈을 때 뭐라고 해? 뭐라고 한대? 영화 봤다 고수. 가물가물해가지고 뭐지? 증명 끝났을 때 뭐라고 하죠? 이 말 대신에 하는 단어가 있는데 기억이 안 나가지고. 나도 오래됐잖아. 하, 얘들아, 이게 귀류법이야. 알겠어? 괜찮니? 안 괜찮죠? 하기 싫죠? 네, 그래 보여요. <laughs> 여러분들 다시 한번, 귀류법은 명제 전체 아니면은 결론, 그러니까 P면 Q이다. 이때 얘를 부정하는 거야. Q가 아니다 이렇게 부정하는 거야. 알겠어? 그러면은 첫 번째, 명제를 부정했을 때는 이 증명 안에서 모순이 나오고, 알겠어? 결론 조건을 부정했을 땐 보통 가정의 모순, 모순일 때가 훨씬 많아. 가정에. 얘를, 얘를 부정하면은 얘의 모순이 될 때가 많거든? 아, 이거 예를 좀 들어주고 싶은데 요즘 너무 이거만 해가지고 미안하다. <laughs> 넘겨. 대우로 하는 거는 문제 풀면서 하자. 알겠지? 이를테면 그래, 필수예제 십오 번을 증명해줄게. 필수예제 십육 번은 생략할게. 얘랑 뭐 거의 똑같은 거니까. 필수예제 십오 번. 얘들아, 필수예제 십오 번 보면은 증명을 그냥 바로 하자. 자연수 에이비에 대해서 뭐라고 돼 있는 거야? 에이비가 짝수면 짝수이면은 A 또는 B가 짝수. 맞죠? 근데 생각해보면 당연하다. 맞지? 곱한 게 짝수면은 둘 중에 하나는 짝수란 얘기 아니야 이게. 맞아? 둘 다 짝수여도 되고. 얘를 증명할 건데 대우를 이용해서 증명하자고. 대우. 야, 그러면은 A 또는 B가 짝수다. 의 대우는 A 그리고 B가 짝수가 아니다는 결국 홀수이다랑 같은 말이잖아. A 그리고 B라는 건 결국에 뭐 얘기하는 거야? A, B 둘 다. 그치? 얘를 편하게 쓰면 이런 거지. A, B 둘 다 홀수 이면 얘도 부정해서 넣어줘야 되는 거 맞죠? 그럼 A, B가 뭐다? 홀수이다. 어떻게 보면 또 너무 당연한 말이다. 그치? 둘 다 홀수면은 홀수 곱하기 홀수는 홀수잖아. 맞아? 이거를 증명해야 된다고. 그럼 홀수니까 뭐 사람마다 조금씩 달라? 증명하는 스타일은? A를 뭐 음, 이 케이 마이너스 일로 두는 애들이 있어. 또는 A를 뭐 이를테면은 이 피 플러스 일로 놓는 파가 있어. 알겠니? 대신에 만약에 내가 이렇게 놓고 싶어. 그럼 잘 봐. A, B가 지금 자연수잖아. 그리고 A는 홀수잖아, 홀수. 그럼 이렇게 적어주면은 K는 뭐부터 되는 거야? K는? 그치, 자연수지, 자연수. 일부터 되는 거잖아. 일. 일 넣는 순간부터 일 튀어나오기 시작하니까 일, 이, 삼, 사 넣으면은 A가 일, 삼, 오, 칠 이렇게 가는 거니까. 맞지? 이거는 확률과 통계할 때 나중에 다 알게 돼. 어차피 너희들 확통 배울 거니까. 확률과 통계에서는 홀수가 나오면은 보통 이렇게 치환하거든? 근데 이렇게 치환하면 P가 몇부터 되는 거지? P가 몇일 때부터 A가 홀수 나오기 시작해? 영일 때부터, 그치? 영, 일, 이, 삼 이런 거. 그래서 P는 뭐 영 이상 정수라고 쓰기도 하고 더 간지나는 말로는 음이 아닌 정수 이렇게 말하거든. 이렇게 놓으나 이렇게 놓으나 상관은 없어. 알겠니? 근데 아직은 보통은 보통 대부분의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놓지 않아. 이건 확률과 통계 할 때만 이례적으로 보통 이렇게 하고 거의 대부분은 다 이렇게 돼 있을 거야. 우리 책도 이렇게 돼 있지 않을까? 당연히? 너무 당연하네. 어, K까지 똑같네. 소름 돋아. 이 엘 마이너스 일 이렇게 맞죠? 얘도 마찬가지로 K, L은 자연수. 그럼 여러분들 내가 얘를 이렇게 놓고 얘를 이렇게 놨어. 그럼 둘이 곱해봐. 둘이 곱하면 어떻게 돼? A, B는 둘이 곱하면은 어 사 케이 엘 마이너스 K 이 케이 마이너스 이 엘 더하기 일 하면은 얘네가 몇으로 묶이지? 이로 묶이지. 이. 그치?
이로 묶어주면은 이케이엘 마이너스 케이 마이너스 엘 이거잖아. 더하기 일 이렇게 맞죠? 그럼 이랑 곱해져 있는 여기는 자연수일 거 아니야. 자연수끼리 곱하고 자연수끼리 뺀 거니까. 물론 쌤! 얘가 만약에 음수 나오면 어떡하냐. 얘 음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 오늘 배워 있다가 산술기하 평균으로 증명해야 되거든? 받아들여 그냥. 음수가 안 나올 거야. 그럼 이 곱하기 자연수니까 더하기 일 하면 얘가 짝수야 홀수야? 홀수잖아. 그래서 증명이 끝난 거야. 증명 끝났으니까 허세를 부려주면 돼. <laughs> 이거를, 이걸 딱 찍어주면은 만약에 서술형에서 증명 끝났을 때 얘를 썼다. 아마 너네 수학 선생님이 감탄을 자아낼 수도 있어. 와, 이 정도라고? <laughs> 진짜로. 이게 딱 전공한 사람들은 다 알아. 이거 안 찍으면은 틀려 심지어. 응? 아무튼 이거 허세. 허세의 점을 꼭 해주세요. 진짜 근데 극강의 허세는 원래 이거야. 네모가 아니라 삼각형으로 자기만의 아이덴티티를 주는 사람들이 있거든? 진짜 이거는 극강의 허세충. 알았어? 이거는 교수님한테 내가 한번 물어봤었는데 교수님도, 아, 내가 저번에 얘기해주지 않았어? 선생님이랑 못 믿겠지만 나랑 성격이 진짜 비슷한 교수님이 계셨어. 되게 젊어. 나 선생님보다 열세 살 많아. 열세 살. 우리가 몇 살 차이 나지? 열두 살 차이 나지? 그러니까 우리 정도 차이 나는 거야. 나랑 그 교수님이랑 성격이 진짜 비슷해. 근데 내가 가끔 물어봐. 교수님 이건 뭐예요? 물어보면은 가오. 이게 가오래 가오. 어? 이게 가오지. 어? 그렇다고 너무 가오 부리지 말고. 알았어? 아, 넘겨. 아닌가? 하나 증명해봐? 증명하기 싫지 근데. 야, 얼른 칠판 지우고 진도 나가자. 절대 부등식. 에휴, 기다려봐. 칠판 지우는 것까지 녹화해버려야겠다. 아, 근데 물, 물로 지우는 게 나은데? 음... 음... 아니야, 너네 문제 하나 풀어봐, 얘들아. <laughs> 녹화 그만, 녹화 끊어놓고 문제 하나만 풀자, 알겠지? 아, 하나만 증명하자, 진짜 하나만. 뭐 어려운 것도 아닌데. 얘 말고 귀류법 해야겠다. 팔십삼 번에, 아, 팔십삼 페이지에 구십구 다시 이 번 있지? 이걸 증명하자. 제곱한 게 삼의 배수면 제곱하기 전에도 삼의 배수다. 근데 자연수인 게 중요한 거야. 알겠죠? 일단 녹화 끄고.